남자 중학부 배영 이백 미터 결승 일 레인 구민재 대전광역시, 이 레인 박지우 충청남도, 삼 레인 최주원 인천광역시,
이 분 십칠 초 일사, 이 분 십사 초 팔육, 이 분 십이 초 삼구,
사 레인 박지환 경기도,
이 분 십 초 삼삼,
오 레인 이재인 서울특별시,
이 분 십이 초 일이,
육 레인 문민석 서울특별시,
이 분 십이 초 구이,
칠 레인 황호재 경기도, 팔 레인 최준우 강원특별자치도.
이 분 십육 초 오일, 이 분 십칠 초 오사.
네, 사 레인의 박지환 선수가 예선 기록 이 분 십 초대고요. 이, 삼, 사, 오 위권까지 십이 초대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.
네, 선수들
출발했습니다. 자, 이백 미터 경기의 경우 중등부 선수들 예선 때 페이스 조절을 많이 했을 거로 예상되는데요. 자, 예선 기록보다 결승 때는 아마 훨씬 더 빠른 역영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자, 사 레인의 박지환 선수와 오 레인의 이재인 선수 선두로 나가는 모습인데요. 자, 여덟 명의 선수들 비슷하게 오십 미터 구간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
자, 전반 레이스는 비슷한 페이스로 모든 선수가 페이스 조절을 하고 있는데요. 사 레인, 오 레인, 육 레인 그리고 삼 레인 선수도 충분히 역전을 노려볼 법합니다.
맞습니다. 자, 박지환 선수 점점 이 위와 격차를 벌리면서 선두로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박지환 선수 일 분 일 초 사삼의 기록으로 가장 먼저 턴을 했습니다. 백오십 미터 구간 스퍼트를 더 올리면서 격차를 벌릴 것인지, 오 레인의 이재원 선수가 추격을 할 것인지.
자, 이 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. 이 레인, 삼 레인, 오 레인, 육 레인 선수까지 이, 삼 위권 싸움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일 위는 박지환 선수가 여전히 역영을 하고 있고요. 자, 백오십 미터 구간을 턴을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박지환 선수 턴을 하였고요. 오 레인의 이재민 선수, 사 레인의 문민석 선수, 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문민석 선수 많이 이 위권까지 올라오고 있는데요. 자, 일 위는 순위 변동 없이 확정적일 것 같고요. 자, 육 레인의 문민석 선수, 오 레인의 이재민 선수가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. 네, 문민석 선수 이 위권까지 올라오고 있는데요. 자, 일 위의 박지환 선수, 그리고 순위가 결정되는 대로 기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위는 문민석 선수가 차지할 걸로 예상됩니다. 자, 삼 위는 오 레인 네, 이재민 선수가 차지하였습니다. 자, 일 위는 박지환 이 분 오 초 오사, 이 위는 육 레인의 문민석 이 분 구 초 팔일, 삼 위는 오 레인의 이재민 선수 이 분 십 초 팔사를 기록하였습니다. 자, 서울대표 문민석 선수, 자, 예선 사 위로 올라와서 이 위까지 은메달을 차지하는 모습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. 자, 일, 이, 삼 위를 차지한 세 선수 축하드립니다. 자, 문민석.